자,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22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4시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 알아볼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오션 주가 어떻습니까? 전고점 15만 2,400원을 돌파를 하기 직전입니다. 자, 한화오션 주가는요, 지난 10월달 15만 2,400원, 그리고 지난 1월달에 15만 2,400원을 터치를 했지만 주가가 밀렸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번 상승 진짜 상승이 될지 지난 1월달처럼 가짜 상승일지, 자, 이런 부분들을 잘 해석을 하셔야 되고 분석을 통해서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한화오션 관련해서 제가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재료 분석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월요일 시장 이 한화오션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 장 초반에 특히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서 자, 최대한 대응을 잘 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자료를 준비해 놨습니다. 자, 대응 전략 자료 무료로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한화오션 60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막판 레이스라는 소식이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 특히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자, 조선 섹터 재료가 살아 있습니다. 자, 3월 달에 어마어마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미국의 조선업 재건, 이 역시 엄청난 재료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60조짜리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막판 레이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자, 한화오션의 기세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전고점 돌파를 직전에 둔 상황에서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60조짜리 규모인데요. 자, 체코 원전이 23조 원짜리 규모인데 그거보다 2배 이상 큰 규모입니다. 자, 단순히 수주 기대감, 자, 이게 아니라 시장의 돈줄이 이쪽으로 급격히 쏠리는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 있거든요.
자, 한화오션의 재료, 수급, 그리고 향후 주가 전망까지 자, 주식 전문가의 시각으로 아주 쉽게 하지만 묵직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60조의 무게감이 뭡니까? 자, 60조라는 숫자 실감이 나시나요? 자, 우리나라 한 해 국방 예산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자, 잠수함은요, 방산의 꽃이라고 불리고요. 배 한 척 팔고 끝나는 게 아니죠. 한 번 팔면 수십 년간 이 MRO, 유지, 보수, 정비, 물량이 따라옵니다. 자, 이 캐나다 정부 역시 캐나다 정부가 이번에 요구하는 게 뭡니까? 자, 단순한 하드웨어가 아니라 우리 땅에서 우리와 함께 굴릴 파트너를 찾고 있어요. 캐나다 입장에서. 자, 파트너를 찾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여기서 한화오션이 던진 승부수가 기가 막힙니다. 최근 캐나다 현지 조선소 대학들은 이 MOU를 맺고 있어요. 자, MOU를 맺으면서 기술 전수는 물론이고 인력 양성까지 책임지겠다는 풀 패키지를 제안했죠. 이건 경쟁국인 독일이 쉽게 흉내낼 수 없는 팀 코리아만의 압도적인 성의입니다. 자, 비유를 하자면 단순히 자동차 한 대 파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자동차 공장을 세워주고 정비 기술자까지 키워주겠다는 겁니다. 자, 집주인 캐나다 입장에선 누구 손을 잡고 싶겠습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한화오션의 전략 굉장히 좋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수급의 대변화가 일고 있어요. 자, 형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정직한 건요, 차트가 아니라 바로 이 거래량. 자, 차트는 속일 수 있어도 이 거래량은 속일 수 없다. 자, 이런 격언 있지 않습니까? 최근 한화오션의 수급 차트를 보면 소름 돋는 지점이 있습니다. 최근 이 기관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세가 포착이 되고 있어요. 특히 이 연기금을 포함한 기관 세력들이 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야금야금 모아가는 모습. 이건 전형적인 빅 이벤트 전야입니다. 자, 강력한 재료가 곧 나온다. 자, 이런 느낌의 차트와 수급 확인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외국인은요, K방산의 기술력은 이미 입증이 됐다. 자, 60조 시장의 주인공은 결국 한국이다. 자, 이렇게 보고 있는 듯한 외국인의 매수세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은 실적 turnaround에 수주 모멘텀까지 붙었고요. 지금이 가장 싼 구간이다. 이들이 왜 지금 들어올까요? 자, 주가는요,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합니다. 자, 우선 협상 대상자 발표가 임박했다라는 소문이 돌 때쯤엔 이미 주가는 저만치 가 있을 겁니다. 자, 스마트한 머니. 자, 똑똑한 사람들의 돈은요, 지금 그 길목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자, 앞으로 한화오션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한화오션의 주가를 또 어떻게 전망하고 있는지, 이 주가 전망, 이 한화오션 주가 전망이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 그 이상의 그림. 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앞으로의 주가. 현재 한화오션은 이중바닥, 자, 쌍바닥을 확인을 이미 했습니다. 그리고 우상향 할 수 있는 진입, 자, 우상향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14만 9천원인데 종가 기준으로 전고점인 15만 2,400원을 종가 기준으로 15만 2,400원을 넘어서는지, 자, 이 점을 주목을 하셔야 돼요. 자, 한화오션이 지난 금요일 날 7.5%까지 상승을 했었고 장중에 15만 1,400원을 기록을 했지만 전고점 15만 2,400원 종가 기준으로 이것을 넘어서야 된다는 거죠. 자, 현재 수급 속도라면 이 구간은 뭐 가볍게 돌파가 가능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의 매물대 굉장히 얇습니다. 자, 재료 하나만 붙어줘도, 뉴스 기사 하나만 나와줘도 가볍게 슈팅이 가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장기적인 모멘텀을 보시면 만약 이 6월달 이후에 캐나다 수주 낭보가 나온다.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폭등을 하기 시작을 하겠죠. 자, 조선주가 아니라 글로벌 방산 테크 기업으로 대우받으면서 주가 앞자리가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한화오션을 바라보는 시각, 물릴까봐 무서워서가 아니라 내 물량 뺏길까봐 무서워해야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기회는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확신은 위험하지만 확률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조선업의 자존심, 한화오션이 쓰는 60조 원의 드라마, 그 주인공이 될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특히 월요일날 장 초반에 반드시 대응 잘 하셔야 되겠고요. 자, 완벽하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전략 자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대응 전략 자료를 제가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9766-3393번으로 자, 저한테 오션, 자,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대응 전략 자료를 제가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9766-3393번, 자, 이 번호로 오션 두 글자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자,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려요. 얼마 원에 저점 매수, 얼마 원에 고점 매도. 자, 이렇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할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할 수 있도록 제가 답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010-9766-3393번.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자료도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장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선물 준비했습니다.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대형 세력 매집 종목 준비했습니다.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되는 종목이고요. 지지라인 체크하고 바닥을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력 매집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겠습니다. 010-9766-3393번으로 매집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9766-3393번으로 매집, 자, 매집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집주를 자, 무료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전에 진행했었던 매집 종목 보시면은요, 천일고속, 동양고속이라는 종목이 크게 상승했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천일고속이라는 종목 11월 20일에서 12월 3일까지 약 2주 동안 크게 상승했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재개발 호재로 주목받으며 급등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대형 세력이 미리 매집한 흔적을 확인하고 일전에 진행했었던 종목이었는데요. 자, 그리고 이 동양고속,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11월 20일에서 12월 11일까지 약 3주 동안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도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재개발 호재로 주목받으며 급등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 역시 대형 세력이 매집, 자, 미리 매집한 흔적이 포착돼서 진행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상승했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대형 세력 매집주 포착이 되었고요. 자, 이 정도 상승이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9766-3393번으로 매집, 자, 저한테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모든 분들에게 매집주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무료로 이렇게 매집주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와 함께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 자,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자, 특별 이벤트 세미나, 오프라인 세미나를 준비를 했고요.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히 초청했기 때문에 얼굴만 보셔도 아실만한 그런 분과 함께 제가 직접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에 대한 방향성 잡고 싶으신 분, 새로운 후속 종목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 참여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참여 신청 원하시는 분들 문자로 세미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9766-3393번으로 세미나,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무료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